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팔 일 마감 시간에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시장이 좀 반등도 나왔고요. 어, 전반적으로 좀 양호했는데, 어, 바이오 쪽에서 이제 에이치엘비가 어제, 어, 엔디에이 신청한 뒤에 주가 급등했다가 또 다시 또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리보세라닙 이제 거의 막바지에 온 것 같은데요. 어, 잘 마무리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쨌든 바이오 쪽이 조정을 받았고요. 이차전지도 계속 지금 뭐 신고가 갔던 그 시점에서는 완전히 이제 이탈한 모-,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이제 로봇주 계속 얘기 좀 드리고 있는데, 로봇주들이 이제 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최근에 보면 이차전지와 함께 이제 급등을 했다가 올 초부터 폭등을 했죠. 그러고 나서 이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은 상태입니다. 이제 여기서 더 치고 나갈 수 있는지 없는지 이제 이런 것들을 좀 보려고 좀 저도 계속 체크 중입니다. 뭐 일단은 이제 sort를 좀 했죠. 뭐 보시면 뭐 에스피지, 미래컴퍼니, 유일, 로보스타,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제 하는 사업 내용에 대해서도 쭉 체크를 했고요. 음, 여러분들도 보시면 이제 대략적으로 이제 알고 있으신 분도 있고 잘 모르시는 분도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좀 특징적인, 어, 기업들이 보면 이제 이익이 지금도 벌써 나오고 있는 이런 기업도 있고요. 아직 적자에서 이제 벗어나지 못하고 있고, 그 다음에 로봇인데 실질적으로 뭐 학생 대상 코딩 학습 교재와 프로그램 개발하고 있는 이런 로보로보 같은 경우는 어, 시총 대비 너무 가치가 이제 크게 평가되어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은 좀 이제 좀 제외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회사 규모도 어느 정도 돼야 되고요. 매출도 어느 정도 나와야 되는 거죠. 매출이 전혀 안 나오는데 뭐 로봇주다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 검토하고요. 그리고 차트 뭐 이런 것들 좀 보면서 한번 얘기를 좀 드릴 겁니다. 일단은 어 이제 사족 뭐 이족 하여튼 협동 로봇, 로봇 전체적인 어, 하드웨어 쪽은 요쪽 라인인 것 같고요. 요쪽 그 밑에는 이제 소프트웨어 쪽으로 분류를 했습니다. 우선 레인보우가 어, 삼성전자 지분 인수가 있기 때문에 뭐 이제 앞으로 삼성전자가 이제 계속 어, 로봇 시장을 이제 키워나가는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예, 뭐 보시다시피 에, 지금 여기 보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사족 보행 로봇이거든요. 이게 뭐 우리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스팟하고 거의 비슷하게 생겼죠. 모양새는 뭐 이런 식으로 나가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이 어떤 이족 보행 인간형 로봇 뭐 이런 것들. 예. 그리고 음, 삼성전자가 이제, 어, 로, 삼성봇, 케어, 에어, 리테일, 뭐 그 다음에 어, 보행보조 로봇, 그 다음에 핸디봇, 보케어, 어, 아이, 뭐 가사 로봇, 뭐 다양한 로봇 사업에 지금, 어, 엄청난, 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삼성, 그 다음에 엘지, 두산, 예, 요렇게 좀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예, 삼성이 지금 만들어 놓은 것만, 출시한 것만 하더라도, 어, 굉장히 다양한, 어, 로봇을 지금 준비해 놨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겁니다. 여기 보시면 네, 있네요. 어, 잼스부터 해가지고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이까지, 이천이십이 년까지 예. 어, retail, care, air, chef, 어, 에이아이, handy, 아이, 예, 가사 로봇, 청소기, 요리, 일단 뭐 가전 쪽으로 집에서 뭔가 활용할 수 있는 뭐 쪽으로 계속, 어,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음성인식, 우리 이제 어제도 얘기했던 에이아이 기능을 함께 탑재된, 어, 이런 기능을, 어, 시연하고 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하드웨어보다는 좀 에이아이 쪽을 좀 더 관심을 가져야 되겠다라고 좀 어제 좀 얘기 드렸고요. 이제 기술적으로 근데 언제 사야 되느냐, 이게 보시다시피 지금 삼만 원짜리 회사가 십오만 원까지 갔다가 이제 십만 원까지 조정을 받았습니다. 뭐 어제도 얘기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아직은 좀 부담스러운 가격대다. 지금 현재 시가총액 이조인데, 어, 미, 일본에 있는 화낙이라든지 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음, 어, 야스카와 전기, 뭐 일본의 굴지의 어떤 하모닉 드라이브 이런 기업들의 시가총액이 어, 아직 우리나라 기업들의 매출을 비교했을 때, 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좀 부담스러운 가격대다. 이렇게 시가총액 이조까지 가기에는 너무 선제적으로 반영되었다. 좀 뭐 공장이 지어지고 뭐 이 공장 들어가고 삼 공장 들어가는지 체크를 하고 나서 좀 투자해도 늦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먼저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일단은 보고, 보면서 공부를 더 많이 해서 기업에 대해서 투자 가치가 정말 있는지 없는지 좀 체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제 현대로템, 얘도 최근에 좀 많이 움직였죠. 이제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꼭 로봇주가 아니더라도 뭐 기본적으로 지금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전차라든지 뭐 국방 방위 산업 관련돼서 K, K 전차, 저도 전차대 나는데 케이원, 케이투 뭐 이런 것들, 추출 뭐 이런 것들이 더 많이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지금 기-, 지하철 이렇게 타, 타다 보시면 어, 현대로템에서 만들었다라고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것들도 한 번씩 보신 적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제가 좀 관심을 지금 많이 가지고 있는 게 이제 현, 두산입니다. 두산 로보틱스가 지금 두산이 지분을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두산 자체적으로 실적이 지금 잘 나오고 있는 과정에서 동시에 이제 주가도 뭐 적정하고 시가총액도 일조 팔천억. 그럼 두산 로보틱스가 상장되면 이쪽에서 이제 이슈가 좀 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유일로보틱스는 어, 일단 주가는 뭐 그렇게 폭등하지 않은 상태죠. 그렇죠? 지금 어, 이번 주식시장에서 그렇게 크게 움직임이 없었고, 네, 그 다음에 어, 매출도 조금 나오고 있고 실적이 다소 뒷받침이 안 되는 상황이네요. 그러니까 보시다시피 어, 뭐 로봇 에이아이 기술 이제 뭔가 계속 하고 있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중에 어 대신에 거품이 막 엄청 끼어 있는 상태는 아니다. 이천이백육십구억, 시총도 크지는 않죠. 대신에 이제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이렇게 반응이 없는 주식들은 좀 계속 지지부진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런 이제 뭐 약간 큰 수익을 노리는 투자자들은 이제 요런 주식은 조금 어 조심해야 되죠. 그 다음에 요즘에 이제 가장 핫한 종목 중에 하나가 이제 에스피지입니다. 이 에스피지는 이제 아까 어 자료에서도 많이 나왔었는데요. 핵심적인 게 이제 감속기 부품입니다. 예. 근데 요거는 지금 여기 보시면 에스피지 감속기라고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감속기가 뭐냐 이제 나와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에스피지 내용이 엄청 많죠. 여기 보시면 여기 감속기가 있죠. 여기 구동기 모터 속에, 어이구야, 구동기 모터의 회전 속도를 줄이고 힘을 증가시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로봇이 이 감속기가 엄청 이제 많이 이제 사용이 되는 거죠. 이게 많이 만들어지면 많이 만들어질수록 되고, 그다음 로보티즈와 함께 우리나라에서 이제 생산을 하고 있는 그런 회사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로봇 시장이 이제 크게 발달되면 이제 로보티즈와 로, 어, 이 에스피지의 어떤 부품 시장에서 어떤 큰 어떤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 그래서 좀 많이 올랐는데 실적으로 얘도 마찬가지, 실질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지금 그렇게 비중을 크게 차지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기대감으로 지금 이만 원에서 사만 원 올라갔고 지금 조정받은 거기 때문에 아직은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 시총이 지금 칠천억인데 실질적으로 매출이나 영업이익은 이 어, 로봇으로 벌어들이는 건 아니거든요. 예, 일반적인 원래 기존 사업에 대해서 돈을 벌고 있기 때문에 어, 본격적인 매출 증대로 이어지는 건 아니다. 그냥 기존 사업이 잘 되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역시 마찬가지 아직은 좀 그렇게 급하게 들어갈 필요는 없다. 지금 정밀 제어형 모터 뭐 부품 개발, 뭐 고마진 상품, 어, 주력은 어, 이쪽이 아니다라는 걸 좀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한창 뭔가 이 에스피지 쪽으로 어, 수급도 들어오고 있고 관심도 많이 가지고 있지만 어, 핵심적인 어떤 그런 지금 매출로 이어질 가능성은 좀 낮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로보티즈. 어, 로보티즈는 저도 굉장히 관심이 많았습니다. 예전부터 이제 엘지그룹에서 지분을 가지고 투자를 할 때부터 이제 삼성이 어, 투자를 할, 이번에 레인보우를 했지만 실적으로는 엘지전자가 어, 로보티즈나 로보스타라든지 뭐 미리 선점해서 제품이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저도 어, 좀 이쪽으로 미리 좀 사업을 좀 뚫어 놓으면 나중에 좀 도움이 되겠다. 미래에는 이제 뭐 이래서 지금 음, 뭐 조그만 사업권이라든지 뭐 집중적으로 이제 뭔가 이 분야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뭔가 판매를 한다거나 하면 좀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아, 이쪽으로 나도 개인적으로 한번 사업을 한번 좀 펼쳐보고 싶을 생각이 들 정도로 어, 관심이 많았었습니다. 그런데 어, 실적으로 지금 어떤 흐름을 제가 쭉 보니 공부하면서 보니까 어, 이 로봇 사업은 개인이 한다기보다는 어, 이런 시스템이, 요 시스템이 있죠. 예. 마이소, 마이로봇 솔루션 서비스 이런 식으로 로보아르테 서비스 이런 식으로 이제 인터넷으로 그냥 다 바로 다이렉트로 그냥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힘들겠다. <laughs> 예, 이제 뭐 주문하면 이제 웹 앱에서 주문하면 와서 이제 뭐 대출도 일으켜주고 뭐 이렇게 이렇게 다 서비스가 이제 이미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장사하시는 분이 나 로봇 하고 싶어요 하면 로봇팔 뭐 로봇 치킨 만들고 싶어요 하면 이제 얘네들이 이제 가서 이제 설치해주고 뭐 그 다음에 관리해주고 그 다음에 할부 금융해주고 이제 다 이제 알아서 하는 거죠. 예, 이런 것들을 저도 한번 해보고 싶다 했는데 이미 다 이제 하고 있더라 <laughs> 이거죠. 결론. 그래서 주식이나 열심히 하자가 결론입니다. 네. 그래서 음, 그 다음으로 좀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지금 로보스타와 로보티즈, 예, 요쪽은 어, 주가도 어느 정도 이제 조정을 받았고 뭐 그렇게 급등한 상태도 아니고 폭등한 상태도 아니고 장기적으로 보더라도 다시 또 한번 신고가를 갈 수도 있지 않겠는가. 예. 그렇죠? 예. 가격대가 어, 나쁘지 않습니다. 시총도 그렇게 높지 않고요. 그래서 어, 사천억, 삼천억, 음, 괜찮죠. 예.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시총이 이조에 가까이 가는데, 뭐 두산 로보틱스도 상장되면 일조 원 정도로 평가받고 있다. 뭐 이런, 그러니까 그러면 걔네들이 상장될 때 같이 얘네들도 어부지리로 좀 움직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예. 유진로봇 얘는 지금 가격대가 뭐 그렇게 크게 움직이진 않고 있습니다. 보면 어, 아까도 감속기 얘기하면서 잠깐 에스피지 얘기 드렸는데, 어, 감속기를 지금 자체적으로 만들어 놓은 회사가 음, 유진, 아까 에스피지랑 이제 보시면 여기 나왔네.
이제 나중에 이걸 좀 정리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저도 계속 공부하고 있는 중이어 가지고 어, 아직은 조금 부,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예. 로보티즈, 예, 로보티즈가 실질적으로 이제 부품 쪽 시장에서 지금 괜찮고요. 예. 그다음에 유진 로봇, 뭐 휴림 로봇, 뭐 이런 아이들은 아직은 조금 시, 기술력이 조금 부족하지 않나, 좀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쪽은 일단은 계속 관심을 두면서 추가적으로 뭐 어떤 제품이 나오고 있는지, 시총도 지금 유진 로봇은 이천억밖에 안 하고 있거든요. 네. 영업 손실, 아직 뭐 실적도 좀 안 좋죠. 예. 그 다음에 알에스 오토메이션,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면 이제 부품 쪽이라든지, 어, 그 다음에 공장 자동화 쪽, 뭐 이쪽. 근데 보시면 재무제표도 그렇게 좀 좋지 않고 실적도 매출도 없는데 적자만 큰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쪽은 좀 더 지켜보는 종목으로 좀 봐야 되겠습니다. 삼익 티에이치케이도 마찬가지, 이쪽도 실질적으로 로봇주라기보다는 일반 원래 기존의 사업 자체가 잘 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근데 이런 기업들이 이제 로봇 쪽에서 더 많이 이제, 어, 매출이 이제 나올 가능성이 있겠죠, 앞으로. 예. 이제 보시면, 어, 반도체 제조 장비 뭐 이런 것들이 다 결국 산업 설비 자동화, 에프에이 뭐 이쪽이 결국 로봇인 거거든요. 예, 그래서 오히려 이제 이런 것들을 좀 더 실적도 잘 나오고 매출도 잘 나오고 이익도 잘 나오는 이런 것들을 좀 더 보시는 게 좀 낫지 않겠나. 매출이 안 나오고 영업이익이 안 나오는 아이들보다는 삼익 티에이치케이 같은 기업이 로봇 사업으로 더 투자를 해서 더 돈을 많이 벌고 선순환 구조, 어, 재무가 깨끗하잖아요. 예, 이렇게 재무가 깨끗한 기업이 더 많이 돈을 벌고 뭐 무상증자하고 지금 유보율도 좋고 다 좋거든요. 이제 이런 것들을 좀 더 공부해 볼 필요가 있겠다 이제 생각이 되는 겁니다. 그다음에 어제 이제 에이아이 쪽은 이제 집중적으로 얘기를 많이 했으니까요. 어제 에이아이 쪽 이제 주가 차트를 보면 어 이제 코난, 뭐 삼성, 하이닉스, <clears throat> 에스케이텔레콤, 케이티 이런 기업들이야 워낙 뭐 시중에 다 잘 알려진 기업이기 때문에 어, 추가적으로 얘기할 건 아닌 것 같고요. 이제 요 코난 테크놀로지, 요게 이제 에스케이텔레콤이 이제, 어, 지분을 좀 투자해서 관심을 많이 받고 만 육천 원에서 십오만 원, 거의 뭐 레인보우처럼 움직였죠. 그러고 나서 지금 팔만 오천 원, 사십오 퍼센트 조정받았습니다. 요런 거는 좀 약간 장난이 좀, 좀 들어갔다고 봐야 되죠. 실질적으로 얘 실질 뭐 어떤 기업 가치라기보다는 어떤 뭔가 투기적인 세력들의 움직임이 좀 컸다라고 좀 볼 거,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Deep Conversation Agent, 코난 챗봇, 딥비전, 코난 와처, 딥 스피치, 코난 보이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에스케이텔레콤이 지분을 투자했다라는 이유 때문에 그 다음에 에이아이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들이 더 많이 작용해서 뭐 항공항공주 뭐 이런 것 때문에 본 가치 비해서 지금 이천이십삼 년 시작하자마자 거의 열 배가 튀었으니까, 예, 이런 거는 지금 당장 매수하기보다는 좀 눌림목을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나중에 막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조정받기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거는 관심만 가지고 좀 다시 재차 랠리를 할 때 그때 또 들어가는 게 좋겠죠. 뭐 케이티씨에스라든지 케이티아이에스 마찬가지. 얘네들은 배당 수익률도 굉장히 좋고, 어, 돈도 잘 벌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예, 요 기업들도 좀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겠죠. 단기적으로 이천오백 원짜리가 오천 원, 한 두 배 정도 튀었거든요. 튀, 튀었다가 지금 이제 다 조정받았는데 얘네들이 다시 원 가격대로 오면 그때는 진짜 한번, 어, 좀 중장기적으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 쪽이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요 아이들은 계속, 어, 체크를 하면서 뭐 네이버, 카카오도 다 지금 에이아이 있는데 지금 주가가 이, 이 모양의 꼴이 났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다면 얘네들도 결국에는 다시 또 돌아올 가능성이 높다. 예. 그때 한번 다시 또 볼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지금은, 어, 제가 얘기 드리는 바는 공부를 하자. 아, 요 관련주들을 계속 체크하자. 내가 막 투자를 한다면, 만약에 투자를 했다면 어떨까? 그래서 오늘, 어, 임의적으로 이제 수익률을 체크를 해봤습니다. 오늘 이제 만약에 레인보우부터 시작해서 케이티아이에스까지 만약에 다 샀다면 현재가에 앞으로 수익률이 어떻게 될까? 이제 모의 투자를 하는 거죠. 예, 최근에, 어, 화장품 쪽 모의 투자를 했습니다. 어떻게 됐나요? 한 이 주 전에인가 제가 이제 체크를 했는데 지금 시장에서 보는 그 것과 다르게 아모레퍼시픽은 벌써 십팔 퍼센트, 어, 화장품 이제 괜찮아진데 중국인 들어온대 했는데 주가가 바닥에서 십팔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 에어부산 이십이 퍼센트나 떨어졌어요. 이제 비행기 막 미친 듯이 돌아다니는데 주식이라는 게 참 이런 모습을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다르게 의외의 현상을 보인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이차전지도 마찬가지겠죠. 오늘 만약에 제가 이차전지를 오늘부터, 어, 모의 투자를 예를 들어서 한다고 치겠습니다. 그러면 수익률이 어떻게 될까요? 과거에 이제 씨젠, 신풍제약, 그 제넥신, 박셀바이오도 한번 했는데 박셀바이오는 한 두 배 폭등했었던 시점이 있었고요. 어, 그리고 나서 또 지금 제넥신은 뭐 거의 신저가 가까이 갔네요. 그렇죠? 이거 모의 투자. 로봇 쪽도 이제 모의 투자. 그 다음에 이차전지 쪽도, 어, 최근에, 어, 좀 이제 한번 해볼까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이쪽도 어, 뭐 이미 얘기한 순간부터 많이 떨어져 있죠. 제가 조심해야 된다, 조심해야 된다 방송을 했던 그 시점에 비해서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네. 삼성 마찬가지, 현대. 그래서 이제 지금 업종별로 계속 체크를 하면서 대신에 이제 로봇은 저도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사둔다는 게 무조건 수익이 난다는 아니기 때문에 모의 투자를 해 나가면서 어차피 장기적으로 십 년, 이십 년 내다보고 투자를 해야 될 종목들이라면 어느 시점에 싸게 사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그래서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큐렉스도 지난번에 한번 어, 가격을 한번 임의적으로 적어봤는데 벌써 십사 퍼센트가 빠졌거든요. 예, 그러니까 만만치가 않다. 예, 지난, 지지난주인가 한번 로봇주 몇 개를 이렇게 모의 투자식으로 가격 수익률을 체크했는데 벌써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빠졌다. 근데 지금부터 또 더 빠지는지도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을 겁니다. 오늘 좀 반등이 좀 세게 나왔거든요. 야, 이제 이게 기술적 반등인지 아니면 추세 전환인지 좀 더 체크해 볼 필요가 있고, 실적도 별로 안 좋았고 저는 좀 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다. 네, 그렇게 얘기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